잘 들리세요? 안녕하세요!
그렇지. 소리 질러야 돼, 여기는.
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애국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
어?
아, 저는 뭐 끝나면 또 하고 끝나면 또 하고 요즘에도 아마 어디서 하고 있을 겁니다.
야인 시대를 계속 한다. 이게 끝나면 또 하고.
여러분들 잘 아시는 야인시대, 야인시대 이마수 역할을 했었던 배우 최준용입니다.
어.
반갑습니다. 아, 사실 어, 집회 나오고 싶었어요. 어, 사실은 저번 주 토요일 날 광화문에 있었고요.
그렇지.
어, 어제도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. 아, 근데 오늘은 한번 쉴까 하다가 도저히 오늘은 못 쉴 것 같아서 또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 흥국이 형님이 연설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흥국이 형님 저 여기 있습니다 했더니 어디냐고 빨리 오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무대로 불려 올라왔습니다. 예. 사실 제가 집에서 어, 집회를 볼 때나 어, 현장에 나와서 항상 느끼는 거였지만 어, 항상 여기 계신 여러분들 뵐 때마다 죄송했었어요. 거의 저희 형님뻘, 누님뻘, 뭐 어머니뻘 되신 분들 항상 나와 계셨잖아요. 저도 올해 육십입니다. 근데 아, 인생은 육십부터라는 말을 이 현장에 오니까 제가 알겠어요. 예. 저도 앞으로 열심히 뛰겠습니다. 예. 아, 근데 고무적인 거는요, 이 현장에 젊은 친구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다는 거.
어마어마하게 젊은 친구.
예. 젊은 친구들이 깨어나고 있다는 거. 대한민국 희망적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? 그렇습니다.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지난 대선 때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을 찍으셨겠지만 저도 흥국이 형님과 마찬가지로 전국 팔도를 돌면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대통령 뽑아드리려고 엄청 돌아다녔었거든요. 여기 나와 있는데 어떤 분은 걱정하시는 분들 계세요.
어.
뭐 불이익 당하는 거 아니냐. 불이익은 이미 당하고 있었습니다. 예. 뭐 흥국이 형님도 말씀하셨지만 뭐 더 이상 당할 불이익도 없어요 이제. 예. 아니 그리고 제가 제 손으로 뽑은 대통령 제가 안 지키면 누가 지키겠습니까?
그렇지.
정말 <laughs> 정말 예 감사합니다. 예. 저는 저번 주 토요일 날 광화문 나가서요 정말 펑펑 울었습니다. 예. 눈물이 눈물이 너무 나가지고 어, 어저께도 그 무슨 노- 아, 무슨 노래죠 그거? 이 몸이 죽어도 어, 예. 충정가. 아, 어제도 그거 나오는데 또 울었습니다. 예. 저 어저께는 저희 와이프하고 같이 왔었거든요.
어, 아, 와이프하고 울었대.
예, 와이프하고 같이 울었어요. 붙잡고요. 예. 자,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제가 늦게 올라와서 정말 죄송하고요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예. 우리 그 제가 윤석열을 지키자 한번 하겠습니다. 윤석열을 지키자! 지키자! 윤석열을 지키자!
그렇지. 잘하네.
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윤석열!
윤석열이다.
윤석열이다!
윤석열이다.
윤석열이다! 대통령님 힘내세요!
힘내세요.
우리가 있습니다!
우리가 있습니다.
그리고 참 저한테 가끔 만나면 그 구마적 이원종이는 왜 그러냐고 굉장히 많이 물어보세요.
그만.
예. 여러분들도 진짜 궁금하시죠? 저도 그 친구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같은 동료라서 미워할 수도 없고 몇 달 전에 우연치 않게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. 인사를 했는데 서로 그냥 인사만 하고 딴청했습니다. 아니 그거 말고 또 이기영이라고 있어요. 여러분 아시죠?
이기영 있지, 이기영 있지.
이기영. 그 이기영 배우라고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친하거든요. 저는, 저는 그 형이 그렇게 변한지 몰랐어요, 진짜. 어, 무대에 올라가서 이재명은 무죄다라고 그렇게 막 외치더라고요.
야,
네? 이재명 구속!
그렇지.
이재명 구속!
죽었다 이제 니네들.
이재명을 감옥!
감옥으로. 아이,
여러분들 추운데 고생하시고 저도 여러분들과 계속 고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그렇지.